장민호는 완벽한 결혼식을 올렸다. 인생에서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이다. 따뜻한 목소리와 진실된 삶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가수 장민호에게 그 특별한 날은 사랑과 가족, 친구, 그리고 행복이 하나로 어우러진 완벽한 추억으로 남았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화려하거나 과시적인 자리가 아니었지만 세심한 배려와 진심 어린 감동이 가득했다. 신선한 꽃으로 장식된 공간, 잔잔한 음악, 그리고 진심이 담긴 축복의 말까지 모든 것이 어우러져 경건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그곳은 단순한 예식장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새기는 신성한 순간이었다. 결혼식을 완벽하게 만든 것은 외적인 화려함이 아니라 장민호와 그의 반려자 사이의 진실된 사랑이었다. 아내의 손을 잡고 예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그의 눈빛에는 빛나는 행복이 가득했고 미소는 말보다 더 큰 감정을 전했다. 반지를 주고받으며 서약을 나누는 장면은 한층 더 굳건한 사랑을 보여주었고 하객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가족과 친구, 그리고 팬들의 존재 역시 그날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었다. 부모님은 아들이 마침내 평온한 안식을 찾은 것을 자랑스럽게 바라보았고 친구들과 동료들은 끊임없는 축복의 말을 전하며 함께 기뻐했다. 웃음소리와 행복의 눈물, 그리고 따뜻한 포옹은 그 결혼식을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게 했다. 장민호는 언제나 가족과 사랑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따뜻한 사람이다. 그렇기에 그의 결혼식은 두 사람만의 기쁨이 아니라 그를 아끼고 지켜보던 모든 이들의 행복이기도 했다. 많은 이들은 그날을 통해 한 남자가 결국 진정한 사랑을 만나 평생을 의지할 가정을 이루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보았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철저한 준비에서 오는 완벽함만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로 더욱 특별했다. 그것은 진실한 사랑의 증거이자 기다림과 믿음의 결실이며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출발점이었다. 무엇보다 그 결혼식은 모두에게 감동과 믿음을 남겼다. 진정한 사랑은 여전히 존재하며 마침내 완전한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다.